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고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하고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광산업이나 부동산업이나 증권거래나 밀무역을 하여 불로소득을 얻고 남편이 군인으로 명성을 떨치고 망신살 운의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하고 자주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하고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시어머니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부친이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 부친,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이 유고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욕심이 지나쳐 매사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여 사회적 비난을 받고 정신적으로 고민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습니다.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아 손실을 겪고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고 형제와 이별할 수 있고 형제와 소송이나 시비를 겪거나 배신이나 구설로 인하여 실직할 수 있고 구직을 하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명예나 권력을 구하는데 시비가 있을 수 있고 몸이 약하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하고 고통이나 질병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으로 고생하고 남편이 시부를 극함으로 힘이 들고 시댁을 보살펴야 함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으로 인하여 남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망신살 운의 비밀이 폭로되거나 말년에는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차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거나 자식에게 피해를 주고 정치살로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하거나 형벌을 받을 수 있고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산모는 난산을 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보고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 망신을 당할 수 있고 딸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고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거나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마음이 좁고 시비를 잘 걸고 남편으로 인하여 명예 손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미호신이 원진으로 서로 불화하고 증오하고 이별하고 고독하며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칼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해하거나 신기가 발동하거나 오해로 구설이나 누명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해야 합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